엄청나게 왜 이래 피씨방 컴퓨터가. 목소리랑 잘 나와요? 일단 이쪽이 아니면 대각선이거나 가까운 곳인데, 저 같은 경우 사인용 맵에서 무조건 십 정차 가, 가, 가거든요? 저거 할 때. 아, 예. 일단 가깝냐 아니냐가 서로에게 이제 화두가 되는 곳이고, 어, 선못. 아, 이 대군주를 보냐 마냐는 약간 중요한데 못 볼 것 같죠? 보나요? 못 보네요. 와. 선못에 가스플레이면 어느 정도 올인일 거고, 여기서 이런 걸 생각한다는 거는 일단 무조건 입구를 막고 한번 버티는 게 좋습니다. 가스까지 캐는 선못이죠.
선못에 이제 이게 소위 말하는 선발업 빌드인데 상대가 가스를 안 캐는 걸 봤기 때문에 아, 그러면 선발업 앞마당이구나, 어느 정도 뭐냐 가로일 때를 의식을 한 거구나 생각을 하면서 약간 이제 마음 편하게 테란은 흘러가면 되고, 저거는 이렇게 했을 때 제일 무서운 게 이병영이나 삼병영 선에서 예, 지금 이, 이 플레이가 제일 무서워요. 왜냐면 이 선발업 빌드가 극 초반에는 강한데 약간 시간 주고 났을 때의 타이밍이 제일 약하거든요. 그걸 이 카운터를 제대로 먹일 수 있는 게 지금 이 플레이입니다. 지금 이제 슬슬 대군주가 올지도 모를 타이밍이다 싶어서 여기저기 병력들이 대군주가 올만한 길을 보고 있는데 어차피 상대가 이거는 봐도 못 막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거 근데 불불러시 빌드죠? 왜냐면 불불이 아니면 예, 삼기술실 이제 불, 화염차로 바퀴를 강제하면서 바퀴 킬러인 불곰을 뽑겠다는 건데, 이 불불러시를 가장 좋게 막는 거는 물론 뮤타를 띄우는 건데, 그게 아니면 진짜 좋은 게 구름 저글링이 제일 좋아요. 엄청난 숫자에 지금 그리고 일부러 이제 화염차를 보여주죠. 바퀴 뽑아라고. 그러면서 이제 이 원가스에서 딱 삼병영 불곰까지 돌아가거든요. 이 화염차는 뭐냐 가스를 안 들고 예, 병영 하나 안 돌리죠. 예. 이게 불불러시일지 밴시일지를 판단하는 거는 진짜 어, 순전히 눈치빨입니다. 눈치빨. 출발하죠. 어느 정도 이렇게 화염차를 왔다 갔다 했으면 얘가 지금 불불인지 밴시인지를 지금 전혀 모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근데 이 불곰을 보면 좋은데 불불이면 뮤탈이 최고예요. 불불이든 뮤탈이든 뭐든 예, 불곰 보는 순간 아, 불불이구나 이러면 바퀴랑 저글링을 진짜 이렇게밖에 말 못하는 게 정말 정말 죄송한데 적절하게 뽑아야 됩니다. <laughs> 적절하게 뽑아야 돼요.
예, 불곰을 좀 일찍 보여주는 게 좀 안타깝죠. 이렇게 가끔 약간 모아서 출발한 것도 좋았는데, 예, 지금 여왕 수혈 플레이가 빛났죠. 이렇게 되면 망했습니다. 예. 왜냐면 불불도 테란이 어느 정도 사령부를 생각을 안 하면서 푸시를 하면 그거는 막으면 저거 엄청나게 좋습니다. 왜냐면 저건 무조건 앞마당을 먹고 시작하기 때문에. 이러면 물론 지금 역습을 가는 것도 좋은데 둥지탑을 올려두는 것도 중요해요. 예, 올라가죠. 이러면서 이제 상대가 이러면서 멀티를 했는지 안 했는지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지금 사령부를 올리죠. 바퀴를 기다리고 있는데 일단 멀티는 없다. 멀티가 있을 줄 알고 이제 한번 내려와 본 건데, 어, 이거 바퀴로 탱크 점사해야죠. 에이. 탱크를 줄여주면 단순히 탱크 한 개를 잃는 느낌이 아니라 진출 타이밍 자체가 느려지거든요. 이제 해블탱으로 전환을 한다 그러면 맹독충을 준비를 안 할 수가 없고, 예, 지금 맹독둥지도 올라왔죠. 뮤탈이 여섯 개가 찍혔는데 이제 테란이 되게 수세입니다, 현재로선. 막, 아, 아까 불불러시 막 피처 철리면서 막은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항상 그런 타이밍 러쉬는 어느 정도 약간 반올인성이 있다는 걸 생각을 항상 해야 돼요.
이렇게 뮤자를 하면서 지금 저그가 해야 될 판단은 여기를 먹는 겁니다. 아, 지금 짓고 있죠. 제가 항상 약간 양민 게임에서 정석적인 플레이를 강조를 하는데 그 이유가 정석이 괜히 정석이 아니에요. 예. 테란이 어느 정도 지금 앞마당을 먹고 체제를 어느 정도 안정화시키려는 생각을 하면 저거는 무조건 멀티 더 먹어야 돼요. 그러면서 막, 막 너무 재미를 보려고 막 판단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안정적으로 굴, 군락갈 자원과 인프라를 갖추기만 하면 저거는 유리해져요. 예, 시선 돌리고 저글링 난입 괜찮죠. 이때 저글링 여기 딸려갈 게 아니라, 예, 저글링이 유인을 하면서 이제 뮤탄 다시 들어와야죠. 지금 이제 저그가 이 멀티를 완성시킬 시간을 충분히 벌었고, 이렇게 삼, 육가스를 먹으면 저그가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현재의 이 번식지 테크 유닛을 구름같이 뽑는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테크를 타는 건데, 테란전에서 이렇게 상대도 멀티를 먹고 이러면 제일 좋은 게 이제 군락 가는 거예요. 지금은 근데 뮤링으로 그냥 저걸, 아, 저기 맹독충까지 준비를 해서 이 본병력이랑 싸워도 될 분위기긴 하죠. 적은 항상 무서운 게 싸움을 해야 될 텐지 안 될지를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돼서 지금 투, 추가 테크, 예, 이제, 이제 군락으로 정도 바닥을 잡았죠. 예, 뮤탈이 되게 많이 흔들리는데 사실 맹독충 조금 준비됐으면 그냥 이 본병력이랑 싸워도 될 분위기긴 한데, 예, 지금 맹독충 준비하죠. 이제 거의 이제 이게 지지가 나올 것 같은데 이 생산된 저글링 도착하고 하면 아마 들어가지 않을까.
뮤탈로 시선을 약간 끌고, 테란 이렇게 상대가 뮤탈이 모이게 결국 게임이 흘러왔으면 테란은 좋든 싫든 그냥 토르를 뽑아야 됩니다. 지금 토르 생산을 하고는 있는데 이 저글링 합류해서 그냥 밀면 밀릴 분위기인데 최소한 요, 요, 요 지역은 날릴 수 있죠. 이, 여기는 못 깨더라도. 예, 이제 저글링들 합류하고요. 이제 아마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다른 거 다 때려치고 그냥 이것만 날리려고 해도 날리겠죠. 너무 여기 피해를 주려고 했죠. 그냥, 그냥 본대랑 싸웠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울트라리스크 동굴 완성되어 가고, 이제 테란이